안녕하십니까, 세라 이사부입니다. 연말 세 개의 진주알 같은 병변이 세 부분의 조직에서 발견되었습니다. 미간, 두피, 목에서 발견되었습니다.
되는데 내가 보기에는 표피낭으로 보여요. 아니면 진짜 골 아프다 이거. 곧 바로 앞에 맨 정 가운데. 아, 안 나오네. 깊이 있나? 이렇게 깊지는 않은 것 같은데. 안 나오네. 큰일 났다. 여기도 뭐가 피지 같은 게 나오면 절개를 많이 안 해도 되는데요. 지금 아무것도 안 나와. 깊이 칼이 들어갔는데도. 여기에 신경섬유종이 발생하나? 바라디옥 제일 가느다란 거 줘요. 골 아픕니다. 아주 아니라 음, 이래 뭐 부딪힌 일도 없고요. 신경섬유종 같네. 야, 여기도 생겨.
네?
부딪힌 일.
부딪힌 일 기억 안 나는데요?
신경섬유종 같아. 여기도 생기네. 우와. 그나마 나옵니다. 응? 여기에서 발생할 수 있는 특별한 질환이 아, chondrosyringoma라고 해가지고 땀샘, 땀샘에 의한 질환도 있고 chondrosyringoma 같기도 하네. 위치상 얼굴에 있으니까. 아, 잘 나올 거예요 이거. 뒤쪽을 박리를 해야 돼서.
생각보다 되게 커요.
그래요?
음,
아,
내가 작게 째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만져지는 게 되게 땡글땡글하고 커요. 그래서 요 작은 걸로 거의 출산하듯이 나올 거야 아마. 에?
음,
억지로 삐져나오듯이. 음. 서양 애들이 이런 거 하고 있으면, 이렇게 하고 있으면 북 째라고 그래요 맨날 나보고. 푹 째일까요? 응?
음, 아니요.
응?
수술 중 이렇게 언뜻 언뜻 진주알 같은 것이 보일 때 참 답답하기도 하고 제거해야 되겠다는 욕구가 생기기도 하고 복잡한 마음이 듭니다.
성형수술비를 내지 않도록 지금 이 짓을 하고 있는 거야 지금. 야, 이거 진짜 땡글땡글하게 여기저기 돌아가면서 아주.
네. 여기 있는 데가 좀 시리려고.
응?
응? 손은 올리지 마시고.
예.
거기가 어떻다고?
어디가, 어디가 시려요?
약간,
눈이?
아니, 예, 눈,
<laughs> 아, 눈 안 건드려. <laughs> 눈 안 건드려요.
아,
그래서 이거 치료 받으려고 뭐 어디 가서 해봤어요?
아, 뭘, 뭐를요?
이거 치료 받으려고 해봤냐고.
예. 아, 처음에 저기, 뭐, 성형외과랑 피부과 갔다가,
주먹 쥐어보세요.
음.
어, 저기 안경 끼는 사람인데 뭘 하냐, 그래가지고. 예.
안경 안 끼는 사람이면 해줄 건가?
따끔할게요.
응.
주먹 쥐세요.
응?
네, 따끔해요.
피부과는 안 해줄 거고.
땜빵
여기만 들어가면 싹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와.
아니, 보름버터가 나올 줄 알았는데 어, 딱히 안 나와.
야, 씨, 안 잡히네 이거.
단단한 조직을 작은 구멍만으로 살살 빼내려고 하는 모습, 답답해하는 모습이 답답합니다.
그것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죠.
안 나와, 안 나와, 안 나와.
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네.
나온다. 아이고, 애 먹인다. 씨. 사진 찍었어?
네.
애 먹여. 두 번째 두피에 발생한 케이스인데 이것도 참 알 수가 없는 조직이었습니다. 표피낭으로 생각했으나 다른 질병으로 추정됩니다. 이게 뭐 아팠어요?
네.
얘는 모근 손상이 살짝 있을 것 같네.
목은 손상 난, 머리가 안 난다면서요.
음, 잘 나오고 있는데 일부는 흉터짜리처럼 살짝 그럴 것 같아요.
네.
음, 잘 나오고 있어요. 알았지요?
네.
크게 걱정하지 말아요. 얼마나 있는지 물어보지 말고. 음, 별로 안 생길 거야. 생기긴 생겨도. 응?
네. 어, 뒤에 머리 이거 전, 저도 똑같은 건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, 이게.
그거 아닌 것 같아. 그거는. 그건 열면 꽉 나올 것 같아. 그 움직이는지 잘 보고. 응? 그거 안 움직이더라고요. 뒷거에. 뒤통수의 거는.
약간 움직이던데.
그래요?
네. 선생님 다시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돼요?
안 나와 얘. <laughs> 진주알처럼 돼가지고. 응? 뒤가 확 붙어있나 보다. 아유.
<laughs> 뒤가 완전히 붙어요. 아, 아, 아이,
음, 겸손하시기까지.
커지지는 따로 안, 커지지는 않으셨어요?
그래서 오빠도 안 한다고 몇 년 동안 계속 그러는데 내가 아, 이분 진짜 믿을 수 있어 이러고 끌고 왔어.
음, 훌륭하다.
점점 커지고 있거든요.
음, 음,
저는 괜찮은데 오빠는 원래 한 일 센티미터 좀 넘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이 센티미터도 넘어 보여요.
음, 그 오빠가 사랑. 일단은 사랑해요.
네.
음, 좀 더 잘해줘야지. 세트로 왔는데
<laughs>
얘는 조금 상태가 독특하네요. 그냥 잘 안 나오네. 일부러 그러진 않는데 안으로 잡으면 안으로 쏙쏙 말려 들어간다.
아,
희한하게. 몇 년이나 됐죠 이거는?
어, 한 이천십구 년쯤에 인지를 했는데
음,
그 전에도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
있었겠지 뭐.
네.
야, 이거 안에 깊이 들어있나 보다. 볼록하지만 얘 볼록했잖아요.
네.
<clears throat> 이게 깊이 있을 가능성이 높아.
음,
외국은 비싸서 제거를 못하고 우리는 흉터 걱정에 제거를 못하고 환자들은, 응?
음. 아,
의사들은 에이 돈 안 되니까 제거 안 하고 <laughs> 그런 거야 이게. 응?
그니까요. 수가가 너무 잘못돼 있어서.
음, 너무 낮아.
네.
그냥 보통 낮은 게 아니라 너무 낮아요.
음, 좀,
그러니까 엉뚱한 짓을 할 수밖에 없어. 그리고 진짜로 중요한 거에 대한 투자가 안 이루어지고 엉뚱한 거.
네, 맞아요. 너무 잘못돼 있는 것 같아요.
뭐 예를 들어서 지금 경제적인 수준이 높아져 가지고 레이저 몇백만 원씩 주고도 하고 몇십만 원씩 주고도 하는데
그쵸.
이걸 수술하는 걸, 이거 수술비가 의사의 행위료는 이만 원 정도뿐이 안 돼요, 진짜로.
아, 너무 심하다.
그걸 누가 하냐고 이거를. 얘도 지금 이렇게 올라와 주니까 내가 이제는 여기 잡혀 있거든. 이 밑에 이게, 이게 아니라 기구로 잡혀 있는 게 아니라 더 밑에 있어.
아, 네. 뿌리 같은 게 있어요?
음,
음,
더 밑에 있어서 그거를 자꾸 찾아 들어가는 거예요.
음, 아,
이거는 웬만해 가지고서는 떼지 못하는
그니까.
떼려면 확 째야 되는 건데, 음, 근데 나는 많이 절개하는 걸 싫어하니까, 내 자신이 싫어하니까
그러니까 많이 열어야지 될 것 같아요, 그러면. 좀 완벽주의도 있으신 것 같아요.
그런 게 있어요, 병적으로.
네, 좀 깔끔하게 하시고 약간 이런 거에 대한.
음, 어쩔 수 없이 뭐 이상하게 오면 할 수 없지만, 그렇지 않으면 가능하면 요만한 구멍으로 없애보려고 하는 노력을 해주는 거지. 음, 이거 밑에 있어. 딸려오다가 또 떨어져 나가네. 여기 있네. 이쪽에 또 있어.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이게 없애기가 쉽지가 않아요. 그런데도 아까 얘기한 이 작은 구멍으로만 하려고 그러니까 더 쉽진 않아. 누구한테도 잘 안 나와. 별난해. 안 나와, 얘가. 많이 살기도 많이 사셨다. 에이, 어디 가서 맨날 개구리 잡고, 어? 개구리, 올챙이, 가재, 메뚜기 이런 거 자꾸 나는 놀고, 우리 영감님들은 다 벌초하고. 네.
가 그렇게 많으세요?
그러게요. 이렇게 나왔다 이제. 야, 이렇게 빼내느라고 이 고생을 한 거야.
어, 그러니까요.
이렇게 이, 이 짓을 하는 거야.
쬐끄만 애가.
이 짓을. 이렇게 잘 제거되는 재미로 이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. 모두들 새해 건강하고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